자, 얘는 이렇게 접근을 해보자고. 자, 요거 봐봐요. 알파, 알파바가 2인 거 이렇게 썼어, 선생님이. 그 다음에 베타, 베타바도 2인 거 이렇게 써봤다고. 그치? 자, 그러면 여기에서 알파바는 어떻게 될까? 알파분의 2 이렇게 되는 거 알겠어요? 알파바라는 애는 알파로 나눈 거야. 알파분의 2. 자, 여기도 마찬가지로 베타바도 어떻게 표현해볼까? 자, 베타분의 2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죠. 이해돼? 자, 그러면 여기도 봐봐. 여기도 알파하고 베타 더한 거잖아요. 그치? 이렇게 취해볼까? 켤레를 이렇게 양변에 이렇게 켤레 취해볼까? 켤레? 그러면 여기는 어떻게 되겠어요? 알파바 더하기 베타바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서 2i의 켤레는 마이너스 2i 이렇게 되겠다. 그치? 여기까지 돼? 자, 그러면 요 놈이랑 요 놈 더한 게 마이너스 2i다. 이렇게 식이 나오잖아. 여기까지 됐을까요? 이해돼요?
네.
자, 그러면 한번 해보자고. 자, 이거 더해보자. 자, 더한 게 알파분의 2고 알파분의 2고 그 다음에 얘가 베타분의 2야. 자, 이거 통분하시면 알파 베타분의 여기는 베타를 곱했으니까 2베타, 여기는 2알파, 2로 묶어주시면 알파 더하기 베타 이렇게 될 거야. 그쵸? 얘가 얼마라고? 마이너스 2i가 돼야 되는 거야. 여기까지. 이해 됐을까요? 지금 요 놈이 뭐야? 이거라고. 이거 통분한 거고. 됐죠? 자, 그러면 여기에서 우리는 알파 더하기 베타가 아까 또 주어졌었잖아. 알파 더하기 베타가 얼마냐? 여기 있잖아. 알파 더하기 베타 얼마야? 2i잖아. 이거 2i라고 2i. 그럼 여기가 얼마가 됐어? 4i가 되겠죠. 4i 알파 베타 얘는 마이너스 2i 이렇게 되겠다. 그치? 자, 여기 i 양변 i로 i로 나누고 이렇게. 그쵸? 이해됐을까요? 자, 그러면 요 놈이랑 요 놈 바꿔도 된다고 했잖아, 선생님. 그치? 자, 그러면 마이너스 2분의 4는 얼마야? 알파 베타 이렇게 되겠다. 그쵸? 됐을까요? 그럼 알파 베타는 얼마야? 마이너스 2예요. 이렇게 됐죠? 자, 그래서 알파 베타는 마이너스 2입니다. 이렇게.